트럼프가 던진 관세 폭탄에 한국과 손잡고 미국에 맞서겠다는 역대급 나라가 등장하자 트럼프가 완전 당황함. 한 사람의 예측 불가한 행동이 전 세계를 거대한 혼돈으로 몰아넣고 있는 상황에 놀랍게도 한국에게 한국 무기 달라, 우린 석유 주겠다며 세계 영토 이 위 국가까지 러브콜을 보내고 있음. 근데 아마 전 세계가 한국에게 손을 내민다는 거 트럼프가 여기까지 예측하진 못했을 거임. 그 나라는 바로 캐나다인데 최근 캐나다는 K방산을 주목하고 있고 한국의 자주포와 잠수함을 명품 무기라고 극찬까지 했을 정도. 게다가 실제로 잠수함 사업 공동개발 협력 논의도 진행 중임. 캐나다는 영토 이 위 국가로 북극 항로와 해운로 자원에서 전략적 가치가 엄청나게 뛰어난 곳인데 최근 트럼프 관세 폭탄으로 에너지 시장이 요동치고 캐나다산 원유 수입 기회가 거론되면서 한국을 향한 러브콜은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음. 이제 결론은 정말 심플한데 미국의 협박이 강해질수록 한국의 기술력은 더 빛나고 한국과 손잡으려는 나라들이 점점 늘고 있는 상황. 대한민국은 거친 공격을 충분히 견뎌낼 힘이 있다는 걸 전 세계에 명확히 보여주고 있는 셈임.